안녕하십니까. 저는 계명대학교 생태조경학과 2학년 라영엽입니다. 제가 존경하고 닮고 싶은 조경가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조경가님은 보타니컬 스튜디오 3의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김석원 조경가님이십니다. 제가 김석원 조경가님을 발표하게 된 이유는 유튜브에서 나는 조경가다 라는 프로그램을 보던 도중 김석원 조경가님이 나오셨고 직접 설계, 시공을 모두 하시는 분이라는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직 설계, 시공 둘 다 어떤 분야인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둘 다 하시는 분에게 여쭤보고 알아본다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찾아보고 직접 연락하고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발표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의 연락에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고 직접 사진과 정보도 보내주신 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먼저 김석원 조경가님에 대한 소개를 하자면 한국전통문화대학교에서 전통조경학과 학사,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서 환경조경학과 석사를 취득하셨습니다. 그리고 CA 조경기술사무소 실시설계팀에 계셨고 현재 부안군 생활정원사 튜터를 하시며 보타니컬 스튜디오 3의 공동대표로 계십니다. CA 조경기술사무소에서 실시설계팀에 계실 때 실내에 앉아서 컴퓨터로만 일하는 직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신 후 직접 디자인한 것을 시공하고 감리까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여 회사를 그만둔 후 정원 설계 시공 교육을 받은 후 보타니컬 스튜디오 3의 공동대표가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설계사무소에서는 실시설계팀에 계시면서 시공 도면을 작성하는 법, 설계와 시공과의 관계, 그리고 다양한 시설물 업체 정보 등 작은 공간을 만드는 데에 수많은 인품과 정보가 들어간다는 것을 배우는 좋은 경험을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김석원 조경가님이 조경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하여 조경가님은 어릴 적부터 부모님과 함께 방학이 되면 좋은 풍경을 보러 여행을 많이 다니셨다고 하셨습니다. 그중 고등학교 1학년 때 담양의 소쇄원에서 대나무통을 반으로 자른 뒤 물이 그 사이로 흐르게 작은 물길을 만들어준 세심한 디자인의 매력을 느끼셨다고 하셨습니다. 중고등학교 시절 미대 진학을 희망하셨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진학하지 못하시고 그때 조경에 대하여 알게 되었고 건축 영역과는 다른 더 넓은 외부 공간을 재미있게 디자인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조경학과에 가게 되셨다고 하십니다. 대학교에 다니실 때는 현대설계 수업을 가장 좋아하셨다고도 하셨고 대학원을 다니시면서 여러 전공자들과 학교 생활을 같이 하면서 더욱 조경이라는 전공에 빠지셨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김석원 조경가님은 인터뷰에서 한국 전통 조경을 공부하면서 알겠지만 조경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만 사실 다 정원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물론 그 당시에는 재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들만의 공간, 즉 담장 안에 자연을 표현했고 아무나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대부분의 일이 개인주택인데 마찬가지로 누구나 들여볼 수 있는 공간은 아닌 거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번 학기에 정원과 조경의 차이, 한국 조경의 현 시점 등에서 배운 것처럼 우리나라에서의 조경이라는 단어의 사용, 그리고 현재 일하시는 조경가님의 실제 조경에 대한 단어에 대한 생각에 대하여 대학에서 배운 것과 실제 현장에 계신 분의 생각이 일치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공부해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조경 작품을 직접 찾아가서 직접 눈으로 보는 것이 중요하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정원이 더 많은 것 같다 등의 제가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 배웠던 내용과 비슷하거나 동일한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조경은 닫힌 공간이 아니라 열린 공간을 디자인하는 학문입니다. 넓게 봐야 할 때는 아주 멀리 있는 산도 봐야 하고, 좁게 볼 때는 내가 밟고 있는 판석을 어떤 소재를 써야 하나 고민해야 합니다. 그러한 내 눈이 가진 시야의 범위는 다양한 경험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라는 말씀에서 특히 소재에 대한 공부의 중요성, 많은 정보를 볼 줄 아는 시야를 넓혀야겠다는 생각을 하여 저는 직접 서울에 올라가 김석원 조경가님의 작품을 보고 느껴보았습니다. 먼저 평소 수업 시간에 PPT 분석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PPT에 대한 질문을 드렸습니다. PPT에 대한 질문에 사람, 장소, 트렌드 분석 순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사람에 대한 분석에서 개인 정원에서는 가족 구성원의 특징, 즉 좋아하는 색감, 좋아하는 계절 등에 초점을 맞추고 카페나 리조트 같은 공공정원에는 이용객의 연령대와 방문하는 구성원들을 중요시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장소에 대해서는 공간을 이용하는 사람들과 공간에 맞는 설계안을 작성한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렌드에 대해서는 시대에 뒤처지지만 않는다면 사실 중요치 않게 생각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석원 조경가님의 작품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가장 대표할 만한 작품이 무엇인지 여쭈어 보았을 때 2018 서울정원 박람회에 출품했던 계절환승센터 정원과 2019 방이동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의 개인정원 공간, 아산시청 2층 테라스 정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성석동 개인정원, 2019 서울정원 박람회 자치구 정원, 강남 힐링센터 입구 플랜터 정원 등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가본 계절환승센터 정원과 강남 힐링센터 입구 플랜터 정원을 중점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계절환승센터 정원입니다. 일단 조경가님이 보내주신 사진들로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처음 사진을 보았을 때 주위 공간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목인 계절환승센터라는 것과 주변 이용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중점적으로 보았습니다. 서울 여의도 공원 근처에 설치하였기 때문에 저의 예상 이용자들은 도심의 공원에 휴식을 즐기러 온 사람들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도로변과 벽을 이용한 차폐를 통해 도시라는 공간에서 전혀 다른 공간으로 간 듯한 느낌을 주고자 한 것을 느꼈습니다. 또한 햇빛이 잘 들어오고 바닥재가 흙과 돌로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버스 정류장이 보이게 만들어서 이곳에 들어와서 도시와 다른 느낌을 경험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바로 떠날 수 있도록 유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도심 바쁜 일상에 찌든 사람들에게 해방감을 주고자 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아주가, 이태가, 무늬 블루스타 향나무 등 다양한 식목을 식재하여 도심 속에서 시골의 담벼락 같은 느낌을 주고자 한 것 같았습니다. 지금부터는 2020년 5월 10일, 즉 요즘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을 먼저 보고 찍어온 사진들을 바탕으로 느낀 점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직접 가보았을 때 조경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대로변 주위에 있고 바로 옆에 흡연구역이 있어서 그런지 쓰레기도 많이 버려져 있고 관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벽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바닥이 흙과 돌로 되어 있고 나무로 된 의자들도 있어서 안으로 들어가서 앉아 있으면 도시와 다른 공간에 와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날씨가 햇빛이 별로 없고 흐린 날씨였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은 받지 못했지만 저는 그것 또한 괜찮았던 느낌이었습니다. 바로 옆에 버스 정류장, 지하철역이 있는 장소가 있어서 이곳에서 색다른 도심에서 할 수 없는 색다른 경험을 하고 난 후 다른 곳으로 떠나고 싶은 생각을 바로 몸으로 시행할 수 있게 한 것 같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은 강남 힐링센터 코엑스 입구 플랜터 정원입니다. 사실 조경가님께서는 다른 작품들을 대표적이라고 알려주셨지만 서울에 갔을 때 시간 관계상 가까운 이곳에 가보았습니다. 사진을 보았을 때 나무로 디자인된 입구와 대나무의 수직적인 모습이 아주 잘 어울려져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대나무만을 사용하지 않고 입구 앞에 작은 정원을 형상하는 듯한 식재 또한 대나무와 대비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현재의 모습이고 제가 직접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들을 보시면 식재되어 있던 식목들이 많이 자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장소에서는 아까 봤던 계절 환승센터와는 다르게 대로변에서 조금 들어가 있는 곳이어서 그런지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 사람들의 손길이 많이 닿지 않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좋았던 대나무가 다른 식목들로 대체되어 있어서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대체 나무를 선택할 때 벽의 상승적인 모습과 연관되게 수직적으로 올라가는 식목들을 선택되어 있다는 것은 아주 좋았습니다. 이 부분에서 나무의 특성을 잘 알아야지 주변의 디자인적 특성과 잘 맞아떨어지게 할 수 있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아산시청 테라스 정원, 성석동 개인정원, 서울정원박람회 자치구 정원 도봉을 담다, 방이동 개인정원이 있습니다. 직접 서울까지 가서 작품을 살펴보고 오니 직접 찾아가서 보고 느껴보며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직접 느껴보았습니다. 다양한 공간에 가서 다양한 상황을 보고 어떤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를 보고 느끼고 직접 실천해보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겠다는 생각도 다시 한번 해보게 되고 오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경은 닫힌 공간이 아니라 열린 공간을 디자인하는 학문입니다. 넓게 봐야 할 때는 아주 멀리 있는 산도 봐야 하고, 좁게 볼 때는 내가 밟고 있는 판석을 어떤 소재를 써야 하나 고민해야 합니다. 그러한 내 눈이 가진 시야의 범위는 다양한 경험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라는 조경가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교수님께서 평소에 많이 강조하시는 소재 중요성과 조경가님의 다양한 경험을 잘 조합하여 앞으로의 대학생활에서 어떠한 것을 중요시 여겨야 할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갑작스럽게 연락을 드렸는데도 친절하게 답변해주신 김석원 조경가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렇게 조경가님과의 연락을 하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김수봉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